그 누구에게도 공개하지 않은 이 프로젝트를 로즈킴 리얼티 그룹에서 최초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들어오시죠. Kwasen. 여러분 보이시나요? 이 위에 많은 많은 수많은 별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제일 큰 별은 저희 역시 로즈킴 리얼티 그룹이겠죠. 최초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Kwasen 분양 사무실, 정말 웅장합니다. 네, 저희가 Kwasen에 처음으로 지금 입성했잖아요.
네.
그리고 처음으로 지금 two bed place 어때요?
네.
보신 소감?
아, 여기 와서 꼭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정말 그 정도로?
레이아웃이 one bed, two bed 다 너무 좋아요. 그래서 한번 꼭 오셔서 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꼭 오셔서 보셔서 직접 느끼시라고 하는 그 얘기죠.
네, 네, 네.
자, 리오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모셔서 구석구석 하나하나 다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아니, 그런 영광을 <laughs> 여러분들, 정말 약속했어요.
꼭 연락하세요. 네. <laughs> 커피도 사드릴게요. <laughs> 네. 네.
커피하고 또 머핀.
아, 쿠키? <laughs> 네.
<laughs> 네, 여러분 꼭 오셔서 직접 확인하시고 이 감동을 같이 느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